채널 비티비.
유정복 시장 취임 이 주년 특집 대담이 인천 지역 케이블 티비 삼 사 주관으로 열렸습니다. 유 시장은 교통망 확충과 수도권 매립지 종료 현안을 해결하고 F 원 대회 유치에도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 강화에서 서울을 잇는 직행버스 운행 대수가 대폭 줄어들면서 주민들의 반발이 거셉니다. 인천시는 주민 간담회에서 일부 증차를 약속했지만 우려는 여전합니다. 남동구 모래내시장 일대에 추진 중인 만수복개주차장 증축 사업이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구조물 안전성 문제로 빨간불이 켜진 건데 오 년째 사업을 기다린 상인들은 우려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 tv 인천 뉴스입니다. 유정복 시장 취임 이 주년 특집 대담이 인천 지역 케이블 티비 삼 사 주관으로 열렸습니다. 유 시장은 이 전반기 가장 큰 성과로 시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정책을 꼽았는데요. 저출생 극복을 위한 파격적인 지원 정책과 인천대교 영종대교 통행료 무료화가 대표적입니다. 유 시장은 이 교통망 확충과 수도권 매립지 종료 현안을 풀고 F 원 대회 유치에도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정은 기자의 보도입니다.
민선 팔 기 반환점을 돈 유정복 인천시장.
된 것이 바로 천원 주택입니다.
지난 이 년간 추진한 사업 중 가장 눈에 띄는 건 인천형 출생정책입니다.
아, 이거는 아마 굉장히 신혼부부에게는
인천에서 태어난 모든 아이에게 십팔 세까지 일억 원을 지원하기로 했고, 신혼부부를 위해 하루 임대료가 천 원인 이른바 천원 주택을 공급하기로 한 겁니다.
하루 천 원 주택, 그러니까 천원 주택이라고 이름을 붙인 건데 한 달 가면 삼십만, 아, 삼만 원 아닙니까? 네. 월 임차료를 삼만 원으로 대폭 낮추어서 공급을 함으로써 안정적으로 신혼부부들이 주택을, 아, 이제 전세 또는 월세 이런 과거의 임대주택 개념을 완전히 바꿔버리는.
오랜 숙원 사업인 인천대교 영종대교 통행료 무료화, 공항철도 구 호선 직결 사업 추진도 큰 성과로 꼽힙니다. 여기에 바이오 특화단지로 지정되는 쾌거도 이뤘습니다.
바이오 특화단지로 인천이 선정됨으로 인해 갖고 송도뿐만이 아니라 영종, 강화남단, 그리고 기존의 많은 산업단지하고 연계된 소위 말하는 바이오의 이제 세계 중심 도시가 되는데 이거를 초격차 바이오 도시다.
교통망 확충 사업들도 속속 추진 동력을 얻고 있습니다. 송도 국제도시에서 경기도 남양주시를 잇는 GTX B노선은 착공식을 가졌고 인천공항에서 출발하는 GTX 디와이자 이 노선이 함께 추진될 예정입니다.
GTX D 노선, E 노선은 영종 공항에서 출발해서 서울의 남북으로 가게 되는 철도망인데 이것은 이제 내년도에 제오 차 철도망 계획에 포함이 되고 그 다음에 예타를 거쳐서 어, 차질 없이 추진될 수 있도록 하는
네.
하지만 남은 임기 안에 해결해야 할 과제도 적지 않습니다. 가장 시급한 건 수도권 매립지 종료. 대체 매립지를 찾기 위한 삼 차 공모마저 실패하면서 지역에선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사 차 공모에 에, 응하는 그런 대상지가 나올 수 있도록 지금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 후의 관계는 이제 정부하고 협의해서 다음 단계 진행을 해나갈 겁니다.
찬반 논란이 일고 있는 F1 그랑프리 대회 유치와 관련해 유 시장은 세계 삼 대 스포츠라는 점을 강조하며 대회 유치를 통해 경제적 효과뿐만 아니라 글로벌 도시로 성장시키겠다고 밝혔습니다. 민선 팔 기 이 주년을 맞아 케이블 삼 사가 진행한 유정복 인천시장 특집 대담은 오는 십오일 오후 세 시 SK브로드밴드 채널 일 번을 통해 방송됩니다. 비티비 뉴스 이정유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강화군은 아직 철도가 없어서 대중교통으로 서울을 오가려면 버스를 타야 합니다. 서울까지 바로 가는 직행버스 노선은 한 대뿐인데 하루 스물세 대가 운행을 했습니다. 그런데 최근 이 운행 대수마저 절반 이하로 대폭 줄면서 주민들의 반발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인천시는 이 지역 국회의원실 주재로 열린 현장 간담회에서 일부 증차를 약속했지만 주민들의 반발은 여전합니다. 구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강화에서 서울으로 가는 대중교통인 삼천 번 직행버스. 강화 터미널을 출발해 김포를 거쳐 서울 신촌역까지 운행합니다. 서울로 출퇴근하는 직장인과 서울 소재 대학병원을 오가는 어르신들에게 꼭 필요한 노선입니다. 그런데 최근 이 노선을 이용하는 군민들에게 비상이 걸렸습니다.
십 분 내외였던 배차 간격이 지난 일 일부터 삼십 분으로 세 배나 늘었기 때문입니다. 하루 운행하는 버스가 스물세 대에서 여덟 대로 줄면서 배차 간격이 늘어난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려워해요. 어떡하냐고 걱정하더라고요.
아유, 많이 기다리니까 불편하죠.
모든 일하는
다른, 다른 이유는, 다른 이유는 없고 많이 기다리니까 불편한 거죠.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 대광위와 인천시, 김포시는 노선 협의를 진행했습니다. 강화에서 서울로 가는 운행 대수를 열다섯 대 줄여 김포 서울 노선에 배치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논란이 커지자 배준영 국회의원이 현장 설명회를 열었습니다. 인천시는 김포시와 협의를 통해 배차 간격을 줄이는 방안을 찾겠다고 밝혔습니다.
기존에 운행되고 있는 여덟 대에 대한 정류소 조정을 통한 운행시간 단축을 통해서 거기에 차량을 증해를 하는 방법, 두 대 이상 정차를 통해서 최대한 이십 분 이내에 있는 배차 간격을 유지하도록 개선해 나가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인천시는 대책을 제시했지만 주민 반발은 계속됐습니다. 일부 증차가 아닌 원래 운행하던 대수로 복원하라는 지적입니다.
사후 약방문이야. 사람 죽은 다음에 약 무슨 소용 있어. 이십몇 억밖에 안 돼요. 그리고 여덟 대 갖고 오지 말고 스물세 대를 화끈하게 싹 갖고 왔으면.
주민들의 그 소통을 위해서 이십삼억 그거 예산을 증원 못해서 김포 노선을 줄이겠다, 뭐를 하겠다, 두 대를 하겠다 이렇게 구구하게 얘기하는 거는 강화 국민을 좀 무시했다는 생각이 들고.
설명회를 연 배준영 의원은 관계기관 협의를 통해 주민 불편을 해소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인천시, 김포시 그리고 대광위가 서로 협력을 해서 버스 노선에 관련돼서 버스도 늘리고 급행화를 해갖고 우리 강화의 국민들이 불편함이 없이 다니실 수 있도록 조속한 시일 내에 해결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 다하겠습니다.
인천시는 이달 중으로 우선 여덟 개 정류소를 줄이는 방안을 김포시와 협의해 배차 간격을 줄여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비티비 뉴스 구혜입니다.
하루 평균 삼만 명이 방문하는 남동구 모래내시장. 하지만 주차 공간은 인근 구월시장 주차장까지 합쳐도 백 면이 채 안 됩니다. 남동구는 이 주차난 해소를 위해서 지난 이천십구 년부터 시장 인근에 있는 만수복개주차장 증축 사업을 추진해왔는데요. 하지만 이 구조물 안전성 문제로 사업 추진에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오 년간 주차장 공사만 기다려온 상인들은 대책 마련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지영 기자입니다.
남동구 모래내시장 공영주차장. 평일 오전 시간이지만 벌써 만차를 알리는 팻말이 내걸렸습니다.
모래내시장 방문자 수는 하루 평균 삼만 명. 하지만 주차 공간은 인근 구월 시장까지 합쳐도 백 면이 채 안 됩니다.
한 열 시 반, 열한 시부터 한 한 시 반, 두 시까지는 그래요. 토요일 되면 장난 아니에요. 여기 막 매일 싸워.
주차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 <laughs> 불법 주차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스티커 떼고 그 이용하기가 좀 꺼려지는, 좋으면서도 꺼려지는 그런 시장이에요.
남동구는 지난 이천십구 년부터 모래내시장과 인근 주택가 주차난 해소를 위해 만수복개주차장 증축 사업을 추진해왔습니다. 당초 백삼십팔 명 규모의 일 단 복개 주차장에 이 단 구조물을 설치해 주차면 여든네 면을 추가로 확보한다는 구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지난해 뒤늦게 안전성 문제가 불거졌습니다. 해당 주차장은 하천 위에 콘크리트 구조물을 덮은 복개 주차장입니다. 상부에 구조물을 추가로 설치할 경우 안전성을 담보할 수 없다는 의견이 나온 겁니다. 남동구는 설계를 변경해 추가 기둥 설치 방안을 검토했습니다. 하지만 지난 삼월 열린 구도시계획위원회에서도 하수박스 보강 등 추가 조치가 필요하다는 주장이 제기되면서 사업 추진에 또 한 번 발목이 잡힌 상황. 상인과 인근 주민들은 대책 마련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시장에는 주차장이 제일 급선무인데 그것만 학수고대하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지금 주차장이 안 되고 있어서 그 주차장이 못하면 다른 대안으로 우리 시장에 좀 넓은 주차장을 좀 확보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 남동구는 또다시 설계를 변경할 경우 사업이 늦어질 뿐 아니라 주차 면수 축소도 불가피한 상황이라면서 신규 부지를 비롯해 현실적인 대안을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비티비 뉴스 김지영입니다.
인구와 기업, 이 산업시설 등의 밀집을 막기 위해서 과거에 만들어진 법이 이제는 수도권의 발목을 잡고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수도권 과밀억제 권역의 이야기인데요. 여기에 속한 자치단체들이 본격적으로 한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엘지엘로비전 이정하 기자의 보도입니다.
열두 개 지자체의 단체장과 국회의원들이 한자리에 모여 수도권 지역의 규제를 철폐하자는 망치 퍼포먼스를 펼칩니다. 부천과 의정부 등 모두 수도권 과밀억제 권역으로 묶인 지역들인데 이번에는 티에프위원회를 꾸렸습니다. 지난해 말 지자체장들을 중심으로 뜻을 모아 협의회를 만든 지 칠 개월여 만입니다.
각종 불합리한 규제 개선 필요성이 제기됨에 따라 상호 공감대가 형성되어 자치단체의 발전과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해 현행 제도의 재검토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과밀억제권역 공업지역에서는 기업 확장이나 공장 증설이 어렵습니다. 지방세법에 따라 일괄적으로 부과하는 취득세 중과도 큰 부담. 급기야 여러 규제에 기업들이 아예 다른 도시로 떠나며 인구와 일자리 감소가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결국 지자체들은 각종 규제에 가로막혀 지역 경쟁력이 떨어지고 있다는 데 공감합니다.
도심의 재구조화, 그다음 산업 생태계 재구조화를 하려고 할 때 이런 관련된 법률에 의해서 다 묶여버리고 할 수가 없다 그러면 굉장히 도시를 지속 가능하게 유지하는 데 굉장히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전문가들도 규제 완화 필요성을 강조합니다.
하나의 과밀 억제권역으로 속해 있어서 개발을 못하고 일자리를 창출하지 못하는 것은 국가 경쟁력뿐만 아니라 지방의 그 자치 경쟁력에도 큰 영향을 주고 있다고 생각이 돼서 그것을 반드시 폐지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수도권 정비계획법상 과밀억제권역 지정. 사십 년 전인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 만들어진 법에 따른 기준인데 이제는 바꿔야 할 때라는 겁니다.
기존 공업지역들이 조금 더 어, 현대화하고 또 고도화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게 필요한데 수도권 정비계획법의 빠른 개정을 통해서 이런 것이 완화될 수 있도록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하지만 과밀억제권역의 규제 완화를 위해서는 실제 법령과 제도를 단계적으로 손봐야 하는 만큼 갈 길은 멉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정화입니다.
인천대교를 지나면 가장 먼저 보이는 곳, 바로 송도 석산인데요. 연수구가 최근 이 송도 석산을 본격적으로 활용하기 위해서 미디어 파사드 설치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다양한 문제점 역시 지적되고 있습니다. 엔아이비 노유리 기자가 보도합니다.
연수구 옥련동에 위치한 송도석산. 이곳은 천구백구십사 년 이후 채석이 중단된 폐채석장입니다. 이천십사 년 방영된 인기 드라마의 배경지로 유명세를 타 한때 외국인 관광객들이 찾던 곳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후 별다른 활용이 되지 않아 현재 방치 중입니다. 이에 인천시는 최근 송도석산 활용을 위해 추경 예산 팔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석산 외벽을 스크린 삼아 다양한 영상을 보여주는 미디어 파사드를 설치하겠다는 이유에서입니다. 이재호 연수구청장은 지난달 십팔 일 연수구의회 본회의를 통해 송도석산 미디어 파사드 설치에 대한 의중을 강하게 드러냈습니다.
포함 모든 외국인이 인천공항을 내려서 육지에 닿는 첫 번 바로 그곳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것을 전략적으로 써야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일각에선 미디어 파사드 설치를 단순하게 볼 것이 아니라고 지적합니다. 강한 빛과 색은 인천대교로 들어오는 운전자의 시야를 방해하여 시각적 공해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더 큰 문제는 바로 비용입니다. 즉 투자 대비 효과가 불투명하다는 것.
특히 기계장치가 외부에 노출되는 만큼 고장이 잦아 그에 따른 유지관리 비용 부담을 연수구가 고스란히 떠안게 된다는 점이 문제로 제기됐습니다. 실제로 홍성군 홍주읍성에 십이억 원을 들여 설치된 미디어 파사드는 설치 일 년 반 만에 장비 고장으로 무용지물이 된 지 오래입니다. 또한 지속적으로 콘텐츠 교체가 요구되는 점 역시 유지 비용에 부담을 주는 부분입니다.
또 한 번 설치를 하게 되면 유지보수 관리하는 데도 막대한 예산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런 비용적인 측면에서도 충분하게 검토를 해봐야 되고, 또 마지막으로 궁극적으로는 주민들을 위한 공간으로 조성할 수 있게끔 우리 인천시와 연수구가 다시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미디어 파사드, 설치보다 관리가 더욱 중요한 만큼 혈세 낭비로 이어지지 않기 위해 다각적인 검토가 필요해 보입니다. 엔아이비 뉴스 노유리입니다.
오늘 십칠 일부터 출퇴근 시간대에 원적산 터널과 만월산 터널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오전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오후 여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 두 터널을 이용하는 모든 차량은 요금소를 무정차 통과하면 됩니다. 평일에만 해당하며 토요일과 일요일, 공휴일은 통행료를 내야 합니다. 두 터널의 통행료는 경차 사백 원, 소형 팔백 원, 대형 천백 원입니다. 인천시는 연간 이백사십만 대가 통행료 무료 혜택을 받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편의점이나 카페 앞에 잠시 차를 세워두고 들어가 물건을 샀던 경험, 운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있을 겁니다. 자칫하면 범죄의 표적이 될 수 있습니다. 이재문 기자가 보도합니다.
안산의 한 번화가. 운전자가 시동을 켜놓은 채 자리를 비웁니다. 이걸 지켜보던 한 남성. 운전석이 비워진 차량에 올라탑니다. 그리고는 유유히 사라집니다. 차량이 없어진 걸 알게 된 차주는 바로 일일이에 신고했습니다. 그런데 차량을 훔친 이 절도범. 과감하게 편의점 앞에 차를 세우더니 차 안에 있던 신용카드로 담배를 사러 들어갑니다. 그러나 이미 카드는 도난 신고가 돼 있었고 승인이 거절된 편의점의 위치가 포착됐습니다. 순찰차가 용의 차량으로 의심되는 승용차를 발견하고 추적을 시작합니다. 과속에 차선 위반, 신호 위반까지 하며 달아납니다.
그러다 한 대학교 후문으로 들어가더니 캠퍼스를 가로질러 달아나다가 정문에서 대기 중이던 순찰차에 포위됩니다. 신고 접수에서 검거까지 단 사십 분이 걸렸습니다. 피해자가 신속하게 경찰과 카드사에 신고한 것이 결정적이었습니다.
그 피해자가 도난 카드 신고를 빨리 했고 그 인근 편의점에서 결제를 시도했던 문자가 피해, 피해자에게 와가지고 그 해당 편의점 주위를 수색하다가 빨리 찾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스마트키를 사용하는 차량은 시동을 끄지 않은 채 운전자가 차량 밖으로 나가더라도 경고음만 낼 뿐 주행에 문제가 없기 때문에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잠깐 내리는 상황이라도 꼭 시동 끄고 창, 어, 차량 문을 꼭 잠그는 그런 습관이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사건이 발생한 현장을 찾아가 봤습니다. 여전히 시동을 걸어둔 채 잠시 자리를 비우는 운전자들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인적이 많은 상가 지역일지라도 운전석을 잠시라도 비우면 범죄의 표적이 될 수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 이재문입니다.
전국적으로 맨발 걷기 열풍이 일면서 지자체들이 황토길 조성에 뛰어들고 있죠. 그런데 최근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이 비온 뒤 황토길의 모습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건강과 힐링을 위해 만든 길이 오히려 시민 건강을 위협하는 상황이 되고 있는 건데요. 김석진 기자가 실태를 취재했습니다.
올봄 부산 해운대구가 장산 계곡에 만든 황토길입니다. 사람들의 발길이 줄을 잇습니다. 길이는 백오십 미터. 비가 온 후지만 바닥이 평탄하고 이물질도 보이지 않습니다. 주민들이 배수로를 내고 매일 쓸기 때문입니다. 구청은 비가 내리면 방수포를 덮어 황토를 보호합니다.
참 잠이 잘 오더라고. 귀에 각질 생기는 것도 안 생기고 피부도 좋아지는 것 같고 당도 내려간다 하고 그러니까 모든 면이 다 좋으니까 저 매일 와요.
금정구 회동수원지 주변에 조성된 황토숲길. 십여 년 전인 지난 이천십삼 년 준공됐습니다. 길이만 일 킬로미터가 넘습니다. 하지만 비만 오면 황토길이 쑥대밭이 됩니다.
일전에 비가 많이 왔을 적에는 막 너무 질어가지고 막 사람들이 좀 못 걷고 이러던데 작년 구월 달인가 한번 또, 또 흙을 갖다 덮어가지고 또 이렇게 보수공사를 좀 했습니다. 그때는 한, 한 삼, 한 사, 오일 동안 이제 보수공사를 해가지고 그때 이제 사람들을 못 다니게 해가지고.
숲길 전체가 황토다 보니 우회로가 없습니다. 빗물을 머금은 질퍽한 황토길은 맨발이나 신발이나 곤혹스럽긴 마찬가지입니다. 비가 오고 난 뒤 황토길은 매우 미끄럽기 때문에 특히 이 같은 경사로를 내려올 땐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구청은 바닥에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깔았지만 진흙에 덮여 더욱 미끄러워 보입니다. 여기에 더해 이물질도 문제입니다. 애완동물의 배설물은 오염의 원인이 됩니다. 시민들의 건강을 위해 적게는 수천만 원에서 많게는 수억 원을 들여 만든 황토길. 관리가 부실하면 시민의 건강을 해칠 수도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 김석진입니다.
소하천 정비 사업이 국가보조 사업에서 자치단체 사업으로 바뀐 후 재정이 열악한 지자체일수록 홍수 피해 우려가 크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행정안전부가 더불어민주당 한병도 의원에게 제출한 자료를 보면 지방이양 이후 소하천 정비율은 사십육 점 오 퍼센트에 불과하고 피해 규모는 이천사백구십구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인천 지역의 소하천 정비율은 삼십일 점 구 퍼센트에 그쳐 광주 다음으로 저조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 의원은 이 소하천 정비 사업은 태풍과 홍수 피해를 막는 중요한 사업이라며 재원 마련 방안이 시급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고가의 최신형 가상자산 채굴기를 저가 모델로 속여 관세를 피한 수입업자가 검찰에 송치됐습니다. 인천공항 세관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부터 마흔다섯 차례에 걸쳐 고가의 최신형 가상자산 채굴기 육백구십팔 점을 수입해 이억 원 상당의 관세를 포탈한 혐의로 마흔네 살 A씨를 검찰에 불구속 송치했습니다. A씨는 이천만 원이 넘는 최신형 채굴기를 사십만 원짜리 구형 모델로 신고해 이억 원 상당의 관세를 포탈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세관은 이 가상자산 채굴기 수요가 많아지면서 비슷한 세금 포탈 범죄가 더 있을 것으로 보고 수사를 확대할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비티비 인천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Let's get it. Let's get it. Pay attention. 어려붙으면 못 이겨볼까. 놀라보려던 이
백년 옥침대.
안심할 수 있는 잠자리, 백년 옥침대가 책임집니다.
건강한 잠자리를 약속드리는.